유독 뱃살만 나온 중년 뱃살, 허릿살 왜 생기고 어떻게 해결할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공감할 만한 주제, 바로 중년 뱃살, 허리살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혹시 거울 앞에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아, 왜 나는 얼굴이나 팔다리는 멀쩡한데 배만 이렇게 나왔지? 운동도 나름 하는데 왜 배는 안 들어가지? 사실 이 고민은 여러분만의 것이 아닙니다. 40대, 50대가 되면 남녀 할 것 없이 누구나 한 번쯤 겪는 문제예요. 그럼 오늘은 이 중년 뱃살의 정체가 뭔지, 왜 이렇게 허리 쪽에만 집중되는지, 그리고 도대체 어떻게 해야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 하나하나 파헤쳐 볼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분명 답이 보이실 겁니다. 챕터 1. 왜 중년이 되면 뱃살이 나올까? 첫 번째로 호르몬 변화를 얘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젊을 때는 테스토스테론, 에스트로겐 같은 성호르몬이 활발하게 돌면서 근육을 붙이고 지방을 분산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호르몬들이 급격히 줄어요. 남성은 근육량이 줄고 여성은 특히 폐경 이후 지방이 복부 쪽으로 몰립니다. 여러분, 이건 단순히 내가 관리 못해서가 아닙니다. 몸의 자연스러운 변화예요. 하지만 그렇다고 그냥 두면 더 큰 문제가 되죠. 두 번째 이유는 기초대사량 감소. 20대에는 가만히 있어도 하루에 1500에서 1800kcal를 태우던 몸이 40대가 되면 1300에서 1500kcal로 뚝 떨어집니다. 같은 양을 먹고 같은 활동을 해도 살이 더 잘 찐다는 뜻이에요. 세 번째는 생활습관의 변화. 예전에는 활동량이 많고 몸을 쓸 일이 많았다면 중년 이후에는 대부분 사무직, 회의, 술자리, 야근, 늦은 야식, TV 앞에 앉아서 쉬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여기에 스트레스까지 더해지면 폭식, 음주, 단 음식을 찾게 되죠. 결국 배 주변에 지방이 차곡차곡 쌓이게 되는 겁니다. 챕터 2. 중년 뱃살이 진짜 위험한 이유. 여기서 중요한 건 중년 뱃살은 단순한 외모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겉으로 보기에는 그냥 살이 좀 찐 걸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내장 지방이 문제입니다. 피하 지방은 상대적으로 덜 위험한데 내장 지방은 혈관 사이사이에 껴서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심지어 심혈관 질환까지 부릅니다. 내장 지방이 많으면 간에 지방이 쌓여서 비알코올성 지방간 위험도 생기고요. 혈당 조절이 잘 안 돼서 당뇨 전 단계로 가기도 쉽습니다. 그래서 병원에서 배둘레를 측정하는 이유가 이거예요. 남성은 90cm, 여성은 85cm 이상이면 대사증후군 위험군으로 봅니다. 혹시 집에 줄자 있으신가요? 한번 측정해보세요. 생각보다 숫자가 높게 나올 수 있어요. 챕터 3. 허리살 빼기, 운동의 진실. 그럼 이제 본론, 어떻게 빼야 할까? 많은 분들이 하는 착각 중 하나가 뱃살 빼려면 복근 운동해야지 입니다. 윗몸 일으키기, 크런치, 플랭크 열심히 하면 뱃살이 빠질 거라고 믿죠. 그런데 문제는 부위별로 살을 뺄 수는 없다는 겁니다. 우리 몸은 지방을 전신에서 고르게 사용하기 때문에 복근 운동만 한다고 배 지방만 줄지 않아요. 그래서 첫 번째로 중요한 건 유산소 운동입니다.
빠르게 걷기, 가벼운 달리기, 자전거, 수영 등 숨이 조금 차는 강도의 운동을 주 3회에서 5회, 최소 30분씩 해주세요. 처음부터 1시간씩 하려고 하면 금방 지쳐요. 짧게라도 꾸준히 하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는 근력 운동. 특히 스쿼트, 런지 같은 하체 운동은 큰 근육을 쓰기 때문에 칼로리 소모가 많고 근육량을 늘려 기초대사량을 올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일주일에 최소 2회에서 3회 덤벨이나 맨몸으로라도 해주세요. 챕터 4 식단 관리, 중년의 핵심 전략. 운동만큼 중요한 게 식단 관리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굶기를 선택하죠. 하루 한 끼만 먹는다든가 저녁을 아예 굶는다든가. 하지만 이렇게 하면 초반에는 체중이 빠질 수 있어도 금방 요요가 오고 근육량만 빠집니다. 그래서 중년에는 오히려 단백질을 더 챙겨야 해요. 예를 들어 하루에 최소 체중 1kg당 1g, 몸무게 70kg이라면 최소 70g 정도의 단백질을 먹어야 근육량이 유지됩니다. 닭가슴살, 계란, 두부, 생선, 콩, 단백질 쉐이크 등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세요. 여기에 설탕, 밀가루, 가공식품, 술은 최대한 줄이고 야채, 통곡물, 건강한 지방의 아보카도, 견과류, 올리브유로 채워주세요. 챕터 5 스트레스, 수면, 그리고 마음관리. 혹시 다이어트 다 해봤는데 안 빠져요라는 분 계신가요? 그럼 스트레스와 수면 상태를 점검해보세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증가합니다. 이게 바로 복부 지방을 쌓이게 만드는 주범 중 하나예요. 또한 수면 부족은 식욕을 자극하는 호르몬 그렐린을 높이고 포만감을 주는 호르몬 렙틴을 낮춥니다. 즉, 잠을 못 자면 더 배고프고 더 먹게 되고 살이 찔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죠. 하루 최소 7시간, 가능하다면 8시간 정도 규칙적으로 자고 명상, 산책, 독서, 좋아하는 취미 등으로 스트레스를 줄이는 노력도 필요합니다. 몸만 다이어트하는 게 아니라 마음도 관리해야 합니다. 챕터 6 결론, 꾸준함이 답이다. 마지막으로 정리해볼까요? 중년의 뱃살, 허리살은 단순히 먹는 걸 줄이는 걸로는 절대 빠지지 않습니다. 호르몬 변화, 대사량 감소, 생활습관, 스트레스까지 복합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꾸준한 운동, 균형 잡힌 식단, 충분한 휴식, 이 세 가지를 함께 실천해야 합니다. 한두 달 단기 다이어트로는 절대 해결되지 않아요. 1년, 2년 길게 보고 조금씩 습관을 바꿔가는 게 가장 좋은 전략입니다. 혹시 오늘 영상 보시고 나도 이번 달부터 시작해볼까 하는 마음이 드셨다면 댓글로 다짐 남겨주세요. 혼자 하면 금방 지치지만 같이 하면 더 힘이 됩니다. 저도 댓글 보면서 하나하나 응원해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함께 건강한 중년 만들어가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